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서울경제 보도인데요. 탈모 치료에 건강보험이 적용될 수도 있대요.
오, 진짜요? 탈모가 건강보험이요?
네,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복지부 업무보고에서 지시했거든요. 탈모를 생존의 문제라고 표현하면서요.
생존의 문제요? 좀 과한 표현 아니에요?
정은경 장관 설명으로는요, 취업이나 사회적 관계, 정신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래요.
아, 그런 맥락이군요. 근데 지금은 탈모 치료가 전혀 보험 적용 안 되나요?
아니요, 원형 탈모나 지루성 피부염으로 인한 탈모는 지금도 보험돼요.
그럼 뭐가 안 되는 거예요?
유전성 탈모요. 흔히 말하는 대머리, M자 탈모 이러고요. 이건 비급여예요.
아, 가장 흔한 탈모가 보험이 안 되는 거네요.
네, 맞아요. 근데 정 장관은 좀 신중하더라고요.
어떻게요?
유전적 탈모까지 보험 적용하면 재정에 상당한 영향이 있을 거라고 했어요.
탈모 인구가 워낙 많으니까요.
그렇죠. 그래서 건정심 심의 등 절차를 거쳐야 한다는 원론적인 입장이에요.
비만 치료제는요? 그것도 같이 언급됐잖아요.
네, 비만 치료제는 이미 급여 신청이 들어와 있대요. 검토할 계획이라고 했어요.
탈모, 비만, 둘 다 관심 많은 분들 주목하시겠네요.
지금까지 서울경제 탈모 건강보험 적용 검토 소식이었습니다.
경재영이었습니다.